유대인들에게는 조상 대대로 한 맺힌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의 제3성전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BC 586년 바벨론 제국에 의해 제1성전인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AD 70년 로마 제국에 의해 제2성전인 헤롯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유대인들은 무려 2000년 동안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괴된 성전터에 이슬람교의 황금돔 사원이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제3성전 건축을 위해 2000년 동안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3성전 설계도를 완성해 놓고 성전 기초석은 물론 모든 건축 자재와 레위인 제사장 그리고 제사장이 입을 옷과 각종 악기와 순금으로 만든 30억짜리 황금 촛대를 비롯한 성전의 모든 기물을 준비해 놓고 언제든지 때가 되면 최단 기간에 성전을 세워 그들이 그토록 소원하는 성전 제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마쳐놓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대교, 기독교, 천주교, 이슬람교 등 세계 4대 종교의 성지로서 인류가 무시할 수 없는 세계인의 도성입니다. 세계 인구의 반 이상이 그곳을 거룩한 땅으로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는 예루살렘은 분명 인류의 성지이자 지붕 없는 박물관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세계가 주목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도시는 뉴욕이나 파리가 아니라 바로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성경은 인류의 종말에 이 도시가 다시 세계의 이목을 집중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마지막 때 세계인의 관심은 불가피하게 예루살렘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이 장차 인류의 마지막 황제를 자처하는 적그리스도가 세울 세계 정부의 수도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곳이며 최종적으로는 그리스도께서 지상 재림하셔서 직접 통치하실 천년 왕국의 수도가 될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의 귀속권을 둘러싸고 그동안 중동에서는 피를 부르는 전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예루살렘은 성벽으로 둘러싸인 곳으로 원래 12개의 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 동쪽 황금문이 신전의 언덕으로 통하는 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기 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그 동쪽 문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대다수 유대인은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가 아니라 자칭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도 언젠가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오실 때 예루살렘 동쪽 황금문으로 입성할 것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문은 완전히 폐쇄되어 바깥에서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 무슬림들이 예루살렘을 지배할 때 유대인의 왕이 될 메시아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면 곤란하다고 생각하여 이 문을 폐쇄하고 그 문 바로 앞을 공동묘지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무슬림 인구는 세계 인구의 약 5분의 1 정도입니다. 무슬림들이 마호메트가 승천했다고 주장하는 신전의 언덕에 있는 소위 황금돔 사원으로 불리는 알아크사 모스크를 헐고 그곳에 유대인의 제3성전을 건축하게 되면 15억의 과격한 무슬림들이 순식간에 무서운 적으로 돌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전의 언덕 문제는 앞으로 세계가 해결해야 할 시한폭탄과 같은 인류 최후의 난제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세계를 대혼란에 빠뜨리려면 가장 효과적인 테러의 표적이 바로 신전의 언덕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미국이 이스라엘의 수도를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선언해주면서 마침내 세계의 화약고라 할 수 있는 예루살렘에서 제3차 세계대전의 뇌관이 열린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예루살렘 제3성전의 건축이 임박해졌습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